자, 그림은 핵상이 2N인 동물 A부터 C의 세포 가부터 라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상염색체와 동그라미 기역을 나타냈는데, 자, A부터 C는 두 가지 종으로 구분이 되고, 그러면 개체가 세 마리인데 종이 두 가지야. 그럼 한 종에 두 마리가 들어있어. 그 두 마리가 같다 다르다를 어떻게 구분할까? 우린 염색체로 관찰하니까 성별로 구분을 해야 될 거야, 아마. 자, 그 다음 동그라미 기역은 X염색체와 Y염색체 중에 하나이다. 그쵸? 성염색체를 하나 그려줬다는 얘기야. 가부터 라 중에 두 개는 A의 세포이고 A와 C의 성은 같다. 그럼 B는 성이 아마 다를 겁니다. 그래야 이제 어디에 속했을 때 구분할 수가 있으니까. 자, 어디 볼게요. 우리는 뭐부터 봐야지? 핵상부터 볼 거야. 가세포 핵상 N, 나세포 핵상 2N이죠. 그리고 다세포 핵상 2N, 라세포 핵상도 2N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뭐 봐야 돼? 핵형을 봐야지. 염색체의 생김새를 봤을 때 닮은 꼴을 찾아보게 되면 다를 뺀 가, 나, 라의 핵형이 동일하죠. 그렇다면 뭐지? 아, 얘네는 같은 종, 얘만 다른 종. 근데 얘를 보니까 둘둘 짝꿍 맞고 하나가 짝꿍이 안 맞아. 아, 그럼 얘는 수컷이구나. 근데 여기 어때? 얘도 둘둘 짝꿍 맞고 얘가 안 맞아. 그치? 아, 그럼 얘도 수컷이에요. 아까 뭐라고 했어? A와 C의 성은 같다라고 했습니다. 성이 같아. 얘네 둘이 AC 관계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염색체 구조를 보게 되면, 그럼 얘를 기준으로 봐봐. 같은 종의 세포가 가, 나, 라인데 라는 2n equal 4 플러스 XY 구조죠. 그쵸? 요 성염색체가 X를 그려줬는지 Y를 그려줬는지 그건 모릅니다, 아직은. 그러면 2n equal 6으로 우리는 읽어야 되는 종인 거야. 그런데 나세포가 2n인데 몇 개 그려져 있어? 4개 그려져 있지? 아, 그럼 얘는 2n equal 6이 돼야 되니 염색체 두 개가 생략이 됐군요. 두 개가 생략될 수 있는 성염색체는 X염색체, XX를 가지고 있었네. 얘는 암컷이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건 무슨 염색체? Y 염색체. 자, 그러면 이제 가세포를 봐봐. 뭘 갖고 있어? Y 염색체를 갖고 있으니까, 아, 이거 수컷세포. 자, 아까 뭐라고 했지? A의 두 개는 A의 세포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수컷세포 얘네가 A의 세포가 되고요. 얘는 C의 세포, 성별이 같으니까, 그리고 얘가 개체 B의 세포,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X 염색체이다. 아니지, 그려준 건 Y, X를 안 그려준 거야.
가는 A의 세포 맞고요. 체세포 분열 중기 세포 한 개당 체세포 분열 중기면 핵상은 2N이라는 거 떠올려야 돼요. 상염색체 수분의 X염색체 수는 B가 C보다 작다. 일단 B는 2N이야, 그치? B세포는 2N이니까 상염색체가 4개 있고요. 암컷이니까 X염색체가 2개가 있죠. 자, 그러면 C는 어떻게 될까? 이거 현재 2N세포인데 둘, 둘, X 하나 생략됐어. 얘도 2N equal 6이었던 거야. 근데 성염색체가 XY로 수컷이었던 걸 생각해보면 얘도 상염색체는 4개야. 다만 X염색체가 하나인 거야. 따라서 누가 크다? B가 2배 크다. 그래서 작은 게 아니라 크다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니은만 맞습니다.